February 24.
For rotation in less than 24 hours.
February 24.
24/7 chilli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47 칠린입니다. 네, 잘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또 두 번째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첫 번째 영상을 저도 모니터를 했는데 캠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참 이리저리 손을 보고 있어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 지금 방 환경이 생각보다 지금 좀 환경이 안 좋아서, 그리고 제가 이 로지텍 캠 이제 C922를 사가지고 지금 맥북에다가 연결해서 쓰고 있는데, 신기하게 장소를 이동해가지고 좀 이렇게 자연광도 들고 좀 괜찮은 곳에서 찍으면은 화질이 되게 잘 나오는데 제 방에만 오면 화질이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래도 지금 조금 신경을 쓴 게 이 정도라 가지고 저도 좀 답답한 마음이 있는데, 화질 문제는 최대한 좀 이제 영상을 찍어가면서 개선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요, 앞서 제가 그 첫 번째 저희가 그 리액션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그 Lil Wayne의 Uproar 영상편을 보시면 그 Lil Wayne의 Uproar 곡의 그 샘플링 원곡이 되는 G-Dep의 Special Delivery라는 곡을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또 유기성 있게 또 Uproar 리액션 비디오도 제 거를 보시고, 그리고 요 이어서 나오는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영상이 G-Dep의 Special Delivery 영상을 제가 리액션 비디오를 찍을 거예요. 그래서 Uproar와 한번 비교를 해서 어떤 버전이 좀, 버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게 어떤 Lil Wayne의 곡이 나은지 G-Dep의 곡이 나은지 한번 여러 가지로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한 가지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G-Dep이라는 래퍼는 좀 생소하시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일단 G-Dep이라는 래퍼는 예전에 2001년에 퍼프대디의 소속사인 badboy 레코드에서 이제 Child of the Ghetto라는 앨범을 발매한 이제 래퍼입니다. 퍼프대디가 그래도 야심차게 이제 키우고 있었던 래퍼였는데, 결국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앨범을 끝나고 G-Dep은 나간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겠죠. 예, 그래서 좀 지금 그 당시에 앨범이 나왔을 때 분위기로는 미국에서도 그렇게 막 대단한 인기를 얻지는 못했고 반응이 그렇게 썩 그렇게 뜨거운 것만은 아니었던 걸로 저는 그 당시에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Uproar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곡이 재조명이 되고 있는 <laughs> 상황이 됐어요. G.Dep은 Lil Wayne한테 정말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저도 뮤직비디오를 한번 이렇게 보면서 옛날 생각도 좀 이제 날 겸 한번 리액션 영상 찍어보려고 하니까요. 한번 Lil Wayne의 Uproar랑 비교를 해서 한번 어떤 버전이 더 좋은지 여러분들의 생각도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리액션 비디오를 찍고 싶은, 이제 리액션 비디오를 제가 찍고 싶은 뮤직비디오도 있겠지만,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 이 뮤직비디오는 좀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참고를 해서 리액션 비디오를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G.Dep의 Special Delivery 뮤직비디오를 한번 지금 리액션을 찍어보겠습니다. Bad Boy Special. 지금 컨셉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무슨 컨셉이냐면 아마 익숙한 colorway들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보시면 지금 파랑색, 그리고 붉은색, 그리고 퍼프대디가 지금 앞에 인트로에서 열심히 애드립 치는 지금 영상들을 보시면 전반적인 이 뮤직비디오의 컨셉이 그 페덱스, 국제 특송 업체의 페덱스의 colorway와 페덱스의 전반적인 그런 어떤 느낌을 힙합으로 <laughs> 재해석한 뮤직비디오예요. 정말 특이하죠. 그래서 어차피 곡 제목이 Special Delivery라는 곡 제목인 만큼 그런 느낌을 좀 최대한 재치있게 반영한 뮤직비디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Check this out, check this out. I go by the name of P P Z. Yeah, he goes by the name of G G Dep, the deputy, and I'm here And I'm here to set the record straight. I'm here! I'm here!
보니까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꼬마 친구가 이제 배달을 요청한 사람인 것 같아요.
This for my the special delivery. Spit like this, get my wrist all glittery.
그래서 지금 이제 뮤직비디오 상황에서 G-Dep과 퍼프대디가 이제 이 친구한테 이제 배달을 가는, <laughs> 예, 기사님이신 거죠.
Get cake, snakes get slithery. Lean in, show y'all the mean in the chivalry. Rap ruler, you can ask Buddha. Right jab like Zab Judah. Every member on my team is a shooter.
예.
Tight like a womb, no room for intruders. Spark Buddha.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우, 이 배달 운송 차량이 뒷문이 열려 있어요. 랩을 하느라고. 아유, 여러분들이라면 저런 택배 업체에 맡기면 큰일 나죠. 난리 날 것 같은데. 네.
In the Philly, in good humor. Don't be silly, it's gravy, baby. I got it all smothered. Like makeup, I got it all covered. You want a jewel?
확실히 원곡도 정말
Don't be cool. It's authentic. Don't be fooled by these phony accusations, backlash, slanders, front, and they publicity stunts and propaganda.
그루브한 감이 살아있고, 뮤직비디오 자체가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Keep it right, 'cause I'm the commander in chief.
좀 badboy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에요.
I never stop like Pete. Give me a break, I might shake the building.
그러니까 퍼프대디의 badboy에서 나오는 뮤직비디오들은 이렇게 좀 다채로운 색감과 세트를 이렇게 딱 갖춰놓고 이렇게 좀 뭔가 되게 이렇게 화려하고 세련돼 보이는 영상미들을 많이 추구하거든요.
Play safe, vacate all women and children. I spit it out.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이제 영상미를 갖고 있는 레이블이 바로 badboy 레코드입니다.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If you ain't ready, I'ma bust through your curtain.
이런 거 보세요. 되게 옷 입은 자켓이나 이런 것도 되게 컬러풀하고 세련됐어요.
Envoy or not sure, I'm certain. Wait, make sure the mic work. Make cake, sorta like earthquake and fire.
blue하고 오렌지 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제 매치해가지고,
Rap vampire, tie in more warm like a campfire. Matter of fact, I'm blazing, raising the roof up.
아, 지금 화났어요. 늦게 온다고.
Slide off with your rooster.
<laughs> 꼬마 친구가.
Took her to the stool and seduced her. Let her do a skit, then she hit my producer. I'm not what you used to, I'm looser. You need to stop with them losers. Now who's up?
옛날에 이제 힙합 의류들을 보면 특히나 이렇게 퍼프대디 쪽 badboy 레코드 같은 소속 아티스트들을 보면 항상 저렇게 옷을 맞춤을 입었어요. 특히 뭐 가죽 저런 거 맞춤으로 해서 상하의로 해가지고 좀 화려한 느낌이 나게끔. 옛날에 힙합에서는 이제 저렇게 입어주면은 되게 멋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한편으로는 저게 또 real 힙합이 아니라고 되게 많이 이제 까인 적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뭐 되게 언더그라운드성의 그런 어떤 약간 보수적인 그런 부분의 룩도 되게 좋아하고, 전 이렇게 화려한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그렇게 막, 아, 저게 뭐 좋네 나쁜 애가 아니라 어차피 저런 부분들이 다 후대 아티스트들한테도 영향이 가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에이셉 맙의 에이셉 펄그 같은 경우는 또 자기가 요즘에는 맞춤해서 공연할 때 막 맞춤 제작이 뭐 비닐로나 아니면은 가죽 같은 의류들을 <coughs> 제작해서 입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유행은 또 돌고 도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좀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예.
The mystic ghoul of Grand Imperial. Filthy, but milky like cereal. Bang this in stereo. MCs is dead and I'ma get the burial.
지금 페덱스 저 로고로 되어 있는 저 로고처럼 보이는 운송 차량에 We Won't Stop이라고 되고 있어요.
And that's disrespectful. Strong like XO mixed with XO. And that's a high capability. And yes, I possess that ability. I spit it out.
아, 진짜 왜 이래?
Special delivery.
I want that.
That's special delivery.
이거 빨리 가야지.
I need that.
꼬마애가 지금 잔뜩 화났어요.
Special delivery.
Can I have that?
Special delivery.
Come give it to me.
Special delivery.
그래, 이런 거 지금 출퇴 시간에 빨리 이제 배달을 가야지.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Can I have that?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무 태만 아닙니까 이거?
Special delivery. Step so bright, like looking halogen.
Come give it to me.
Rip that wall, Carlo Mileage.
징계 내려야 돼요, 징계.
Let's go. Metropolitan area, cause I'm hearing you hollering.
어허.
The Earthquaker, Harlem Bread Maker.
지금 택배 물건들 다 집어 던지고 있죠.
Give me two hands, few grams in the shaker. Hit the block, watch the kid take her. Girl keep coming around and I'ma take her to Jamaica and I give her a reason to get curious.
고발해야겠다. <laughs>
But you paint, it ain't that serious. MCs ran with this and that, but change your name Saran, cause it's a wrap.
아우, 막 택배 물건을 던져요, 막.
Your rap was like a sedative.
큰일 날 텐데.
I'm sleepy, you see me? Negative. So it's over and I guess you gotta live with it. And you can tell by the records that distributed.
아, 지금 들어도 신나요, 진짜.
I spit it out. Special delivery.
I want that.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I need that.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Can I have that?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Come give it to me.
Special delivery.
Special delivery.
I want that.
Special delivery.
I need that.
Special delivery.
Can I have that?
어김없이 나오는 할렘 쉐이크.
Special delivery.
Come give it to me.
Special delivery.
I want that.
Special delivery.
I need that.
아, 갖다 줬네요.
Special delivery.
Can I have that?
물건 배달 완료했네요.
Special delivery.
아, 네네네. Bad Boy Express, We Won't Stop, We Won't Stop. 네. We Won't Stop은 퍼프대디가 가장 많이 그 곡에다가 이제 말하고 하는 캐치프레이즈죠. We won't stop, we can't stop. 네. 네. 저는 뮤직비디오가 화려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il Wayne의 Uproar 뮤직비디오도 일단 곡만 들어도 뭐 Lil Wayne의 곡도 굉장하죠. 일단 랩이 뭐 워낙 뭐 받쳐주는 그 MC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전반적으로 G-Dep의 Special Delivery가 더 영상미도 있고 곡도 원곡도 되게 좀 멋있고 깔끔했어요.
예, 여러 가지로 또 옛날 생각도 나게 하는, 예, 그런 뮤직비디오였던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한번 Uproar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약간 연재하는 식으로 연장선 상에서 이제 G.Dep의 Special Delivery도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리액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네네. 여러분들은 요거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laughs> 특히 화질에 관한 부분은 제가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영상에서도 조금 업그레이드 된 느낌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 247 Chillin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영상으로 할지, 리액션으로 할지 아니면은 뭐 street 브랜드에 대한 의류 리뷰를 할지 모르겠는데 준비가 되어 있는 것들은 좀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순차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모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47 Chilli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February 24.
For rotation in less than 24 hours.
February 24.
24/7 chillin'.